오늘 1절에 보면 헤롯 왕이 나옵니다. 이 헤롯 왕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 아주 악독하게 핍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몇 사람을 교회 사람들 중에서 죽였습니다. 해하려고 죽였고 해하려 하고, 특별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있는데 그 중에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의 형제가 헤롯의 칼에 의하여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너무 기뻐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마저도 핍박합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끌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야고보가 죽은 것을 보고 너무 좋아하는 것을 헤롯이 보고는 이제는 베드로마저 죽이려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는 군사들을 여러 명 이렇게 지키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4절에 보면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서 끌어내고자 하더라. 끌어내어서 어떻게 하려고요? 베드로의 목도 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헤롯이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장에 보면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헤롯의 손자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에 헤롯 아그립바, 응? 그러니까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그 헤롯 대왕의 손자가 오늘 여기 나오는 헤롯입니다. 그 헤롯이라는 것은 어떤 고유 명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파라오, 헤롯, 이게 헤롯 왕가의 이름이죠. 그 가문의 왕들이 이제 계속 이어졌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헤롯 왕이 예수님을, 아니 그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는 이유는 자기의 입지를 견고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대인들의 환심을 충분히 사서 자기가 왕으로서 오랫동안 통치하고 싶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 베드로를 옥에서 건져내었다는 겁니다. 쇠사슬이 쇠사슬 묶인 채로 군인들이 좌우에서 딱 지키고 있는데 밤에 쇠사슬이 쭉 열리고, 그래서 베드로야 일어나라. 일어나고 나가니까 옥문이 쭉 열리고 또 옥문이 쭉 열리고, 그런데 군사들은 지키는데도 못 보는 거예요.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게 꿈인가 이 생신가 헷갈리는데 이제 옥문을 완전히 벗어나고 보니까 이게 여러분, 이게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이걸 오늘 말씀에 보면 7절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났다고, 8절에 천사가 이르고, 9절에 천사가 하는 것이, 또 10절에 천사가 떠나니라. 이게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옥에서 구원해 낸 겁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옥에서 끄집어 내었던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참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도 한 이틀 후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옥에서 살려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옥에서 살려내었을까요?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두 가지 분명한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헤롯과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핍박을 당하면 여러분, 교회는 점점 위축되고 교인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고보는 비록 헤롯에 의하여 죽임을 당했지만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옥에서 끄집어 구출해 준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그 핍박받는 교회를 지켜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완전히 핍박을 당하여 문 닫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의 지도자였던 베드로를 하나님은 지켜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베드로마저 목숨을 잃었다면 교인들은 흔들리고 교회는 큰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흔들리는 그 교회와 교인들을 지키기 위하여 기적같이 베드로를 구출해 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때로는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베풀으면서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존재해 왔지만 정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많은 핍박을 받았어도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한국교회도 수없이 많은 박해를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북한의 그 독재자들이 아무리 교회를 핍박해도 하나님은 그 핍박 중에서도 교회를 지키고 계십니다. 중국에서 아무리 그렇게 교회를 압박하고 중국 공산 정권이 시진핑이 목회자들을 탄압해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랍권, 이슬람권에도 여러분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교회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 오늘 초대교회 베드로를 옥에서 건져낸 이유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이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고 계시다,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예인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인교회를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참 이 교회 이 자리가 교회 이 건물 자체가 교회로서 존재한 지는 40년이 넘었습니다. 이 교회 건물이 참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많이 낡았지만 지난 40년 가까이 여러분 이 교회 이 자리에서 항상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주일마다 예배 드려졌어요. 물론 여러분 교회는 몇 번 바뀌었습니다. 성운교회, 빈들교회, 또 그 후에 또 무슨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인교회까지 네 번씩이나 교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한국교회가 많이 위축되고 또 교회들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교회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인교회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지난 1년 반 정도 참 코로나가 우리 교회를 휩쓸고 갔지만 우리는 예배를 중단하지도 않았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예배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확진자 나오지 않도록 지켜주셨고 또 앞으로도 지켜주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 어떤 것으로부터 위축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고 또 교회를 섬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왜 베드로를 옥에서 구원해 내었습니까? 핍박받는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핍박받는 교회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증거해 주기 위하여 기적 같은 역사로 베드로를 옥에서 구원해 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예인교회도 기적같이 보호해 주실 거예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 교회를 안전케 해 주실 거예요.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 교회의 주인은 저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 교회의 주인이세요. 그러니 주님이 책임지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 때로는 이것저것 기도하다 보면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지만 그거는 여러분 선한 마음에서 염려고 기도지, 염려고 걱정이지 불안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 주인이시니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전하게 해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옥에서 구원해 내었습니까? 그것은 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자, 오늘 말씀 6절에 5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베드로를 위하여, 옥에 갇힌 베드로를 위하여 예루살렘 교인들은 야고보는 죽었고 베드로마저 옥에 갇혔고 많은 교인들이 막 잡혀가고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그런 조마조마하고 불안감이 오고 위협감을 느끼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가 요한의 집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합심하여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지도자 베드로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건져 주십시오. 간절하게 기도했잖아요. 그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를 옥에서 건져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합심하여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마다 합심하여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가, 부르짖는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아세요? 우리 교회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11시 한 50, 10시 50분쯤 기도회 끝나고 제 방에 가서 잠깐 이렇게 유튜브를 쭉 보면 그 시간에도 기도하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 찬양 대동소이하죠. 뭐 다 비슷합니다. 기도 내용. 쫙 그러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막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한국 교회를 위하여, 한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백신도 부족하고 코로나가 끝나지 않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인도 땅을 보십시오. 완전히 생지옥이에요, 생지옥. 인도 땅에 제 후배도 있습니다. 내 고등학교 고향 후배도 그곳에서 사역하고 있고, 선교대학원에서 함께 공부했던 그 선교사님도 그 인도에서 사역하고 있고, 제가 왕성교회에서 함께 사역할 때에 또 우리 신학대학원 함께 공부했던 인도 사람 로스종이라고, 그 로스종 선교사도 저는 그 집에도 갔다 왔는데 그 인도 사역하는데 마음에 불안이 오고 걱정이 오더라고. 그분들 안전해야 될 텐데. 지금 한국 교민들이 인도에서 한국으로 계속 특별 전세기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옥과 같은 그곳을 막 빠져나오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국가 의료 체계가 무너지기 직전에. 여러분, 참 그 비하면 우리 한국은 얼마나 참, 요즘 코로나 걱정 안 하는 사람 많아요. 오늘 5월 5일에 사람들이 얼마나 야외 많이 나갔습니까? 아까 잠시 프로야구 그 하는 거 보니까 그 대전 그 구장에 관중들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다닥다닥 붙어가. 마스크는 꼈지만은 그 정도로 자유롭고 통제가 되는 대한민국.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물론 뭐 의료기관에서 일하는 사람, 또 질본에서 일하는 사람, 의료인들의 수고와 노력도 있겠지만 배후에는 우리 성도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합심하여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살기 좋은 나라예요. 저는 금요 기도회 때마다 기도할 때 소망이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 보호하시고 더 잘 살고 남북이 통일만 되면 여러분 일본보다 더 강력한 나라 되고 중국 부럽지 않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성은 저 중국 국민하고는 일본 국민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예의도 있고 정도 있고 정직하고 순수하고 정말 머리 좋고 대한민국 정말 멋진 나라입니다. 여러 세계 나라 다녀보세요. 얼마나 대한민국 시스템이 잘 돼 있고 편리한지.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이 탁 되고 하나님 경제적인 부흥과 더불어 그러면 여러분 세계를 살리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이웃을 도와주고 세계를 축복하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한상기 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일찍이 식물에 관심이 많아서 식물을 연구하고 서울대 농대를 나와서 막 그렇게 다양한 농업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거듭하면서 그래서 자기의 앞길이 서울대에서도 교수로 오라, 옥스퍼드 대학에서도 교수 오라, 하버드 대학에서도 교수 오라. 그래서 자기는 영국으로 가려고 준비하는데 마침 그 나이지리아에서 막 내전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막 퍽퍽 죽어가고, 그게 뭐 고구마 비슷하게 생긴 뭐 그들이 먹는 그 식량이 곰팡이와 뭐 여러 가지 병충해로 거의 막 생산이 되지 못하니까 막 50만 명씩 막 아사 직전에 있는 그 소식을 듣고 나이지리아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4년을 연구하고 연구해서 어떤 병충해에도 감염되지 않고 내성이 강한 품종을 딱 개발해내서 그 국민들을 살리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이 그는 어느 한 마을의 추장이 되었을 정도로 그렇게 그 아사 직전에 있는 그 나라 국민을 살려버린 거죠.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사람이 참 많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잘 되어서 세계 열방을 막 살려내는 거예요. 응? 정도 있죠. 남을 배려하죠. 저는 대한민국이 앞으로 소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그 기도가 너무너무 쌓여 있어요. 우리 교회만 해도 얼마나 많이 쌓여. 지난 10년 동안 매주 기도했잖아요. 우리 교회만 기도했습니까? 한국교회 전체 기도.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지금 또 여러분 응? 이 천보산 기도원에도 가도 그렇고, 강남 저기 그 금식 기도원에도 그렇고, 응? 곳곳이 기도원들 가봐요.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어저께 저기 검단산 쪽에 식당에 잠깐 우리 엄집사님이 밥 사준다 해서 날 그거 데리고 갔는데, 그거 가보니까 산 깊은 곳에 그 뭐죠? 콩비지 집 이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밥 한 그릇 먹고 날 데리고 산에 올라가재요. 나는 뭐 신발 그냥 일반 신발 자기는 다 등산화 신고 날 데리고 산에 올라가다가 내가 내려오다가 한번 자빠졌잖아요. 다 물가에 넘어지기도 했는데 어찌됐든 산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산에 참 내가 얼마나 지금 봄 좋습니까? 내 마음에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야, 이 바위에 앉아서 물소리를 들으며 자연을 보면서 참 기도하고 싶다. 아, 어느 순간에 내가 이렇게 좋은 가을 이 봄 산행 봄에 바위에 앉아 기도하던 때도 있었는데 그거 잊어버렸구나. 내 마음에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막 솟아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산에 좀 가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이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합심하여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죠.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합심해서 기도했으니까 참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여기 이경남 권사님도 계시고 홍희 권사님도 계시지만 얼마나 우리 교회, 내가 처음에 왔을 때 교인 매도 없어요. 다 나가고 나가서 신앙생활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 교회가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은 교회예요. 우리 교회가 부족함이 없어요. 응? 다른 교회는 막 마이너스가 된다 하는데 우리 교회 아직 마이너스가 안 돼요. 그리고 얼마나 예배가 은혜롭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을 통하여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느낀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 합심하여 기도하니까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합심하여 교회를 위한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새벽에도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감사해요. 기도를 중단하지 마세요. 기도를 멈추지 마시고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를 흔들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가정을 여러분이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 여러분의 자녀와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기도는 능력이 있는 거죠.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충만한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 성도들이 한 집에 모여 기도 탁 하니까 이 헤롯의 핍박에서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헤롯을 유대 땅에서 떠나게 딴 데로 보내보는 겁니다. 19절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유대를 떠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화도 나고 유대인들의 눈치도 보이니까 유대를 떠나는 거죠. 핍박자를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옮겨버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해 주시는 거죠. 이게 다 교회를 보호하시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살다 보면 예기치 않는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그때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내고, 물론 화도 나고 막 순간적으로 우리가 약한지라 원망도 나오겠지만 그거는 잠깐 지나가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고난 가운데서도 지켜주십니다. 믿음 잃지 마세요. 코로나가 와서 한국 교인들 믿음 많이 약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하겠지만 나중에 예배가 집중이 안 됩니다. 어떻게 집에서 그 온라인으로 예배 제대로 드리겠습니까? 안 된다고요. 마귀가 예배 드린다 해놓고는 나중에 예배 자체도 안 드리게 합니다. 그렇게 마귀가 만만치가 않아요. 수많은 사람들은 지옥으로 끌고 간 노하우가 마귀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지키심을 확신하고 꾸준하게 믿음 생활하고 예배 생활 하신 분들을 하나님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뭐 이런 코로나 작은 일들 앞에 신앙이 무너지고 예배가 무너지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몸부림쳐야 돼. 진짜 예배 때가 사람들 많아 무서우면 아무도 없는 때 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새벽이라도 와서 기도하고, 아니면 뭐 온 몸을 이렇게 감싸고 철저하게 그렇게 무장해서 예배자를 올 정도로 믿음을 가져야 되죠. 그래야 하나님이 그 성도를 지켜주시는 거죠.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살다 보면 예기치 않는 어려움과 고난이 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그때 고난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고 기도를 부탁하고 그러면서 이겨내는 거죠. 여러분, 헤롯을 하나님 옮겨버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들, 우리가 기도하고 끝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이 대적해 주는 거죠. 그래 너희들은 기도해라. 내가 손 좀 봐줄게. 하나님이 손 봐주는 거죠. 하나님이 물리치는 거죠. 우리 기도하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어요. 코로나도 우리에게 얼씬도 못하도록 하나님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우리 모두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